위조한 약사 자격증을 이용해 여성에게 접근한 뒤 결혼할 것처럼 속이고 돈을 뜯은 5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대구 동부경찰서는 27일이 같은 혐의로 최모 씨를 구속했습니다. 약국 종업원으로 약 10년간 근무한 최 씨는 지난해 2월 인터넷 문서 위조 사이트에 접속해 가짜 약사 자격증, 건물 등기부 등본 등을 넘겨받았습니다. 자격증 위조에는 600여만 원이 필요했지만 최 씨는 샘플을 확인한다는 명목으로 받고는 실제 돈을 주지는 않았습니다. 이어 약사를 사칭해 인터넷 재혼 만남 주선 사이트에 프로필을 올렸습니다. A씨가 관심을 보이자 만나기 시작했습니다. 최 씨는 자기 명의로 된 가짜 건물 등기부 등본을 보여주는 등 재력을 은근히 과시했습니다. 최 씨는 현재 운영 중인 약국을 처분하려고 하는데 당장 자금 회전이 되지 않는다며 2천만 원을 빌렸습니다. 이런 수법으로 1년간 수십 차례 7,400만 원을 빌렸습니다. 최 씨 범행은 계속해서 돈을 빌려달라는 점 등을 수상히 여긴 A씨가 경찰에 신고해 꼬리를 잡혔습니다. 조사 결과 최 씨는 중학교를 중퇴한 뒤 중졸 검정고시를 통과한 것이 최종 학력이었지만 A씨에게 수도권 모 대학 약대를 졸업했다고 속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아울러 최 씨는 지난해 12월 약국에서 일하며 알게 된 거래처 관계자 B씨에게 약국에 개인적으로 투자한 돈이 있는데 나중에 갚겠다며 5천여만 원을 빌려 갚지 않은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